최근에 뜨겁게 이슈가 되고 있는 김건희 관련 소식입니다. 금태섭 새로운 선택 창당 준비위원장이 과거 대선 캠프 시절 윤석열 대통령에게 부인인 김건희 여사와 관련한 문제를 몇 차례 지적했으나 윤 대통령이 화를 내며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말했는데요. 금 위원장은 이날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나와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해 여권과 대통령이 어떻게 할 것으로 예상하느냐는 사회자의 물음에 대선 캠프에서부터 보면 그건 김 여사 이야기는 정말 금기고 당시에 몇 번 얘기했는데 윤 대통령이 말씀을 안 들으셨다고 답했습니다. 캠프 때도 김 여사 문제를 지적했다는 말인가라고 사회자가 다시 묻자 금 위원장은 그렇다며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화를 내면서 그냥 넘어가 버리는데 정말 이걸 깨지 않으면 선거를 치를 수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금 위원장은 윤 대통령이 특검법의 거부권을 행사할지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판단하실 문제라면서도 지금처럼 가면 커다란 약점이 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금 위원장은 민주당 국회의원으로 당선됐으나 이천이십 년 탈당했는데요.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캠프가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 체제를 구성할 때 김종인 사단으로 합류해 전략기획실장을 맡았습니다. 이후 김 위원장이 사퇴하면서 김근식 정세분석실장, 정태근 정무대응실장과 함께 캠프에서 금 위원장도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는 현재 새로운 선택 창당 준비위원장으로서 제삼지대 신당 창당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죠. 금 대표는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에 관해서는 부실 경호부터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무슨 명품백을 받았다고 말이 많은데 경호부터 다 깨진 것이라며 누가 영부인하고 만났는데 몰래 카메라를 들고 나가서 찍어왔다는 것은 경호처장 입장에서는 정말 자존심이 상하는 일일 거라고 발언하며 그런데 아무도 말을 못하고 있다며 지적했습니다. 또한 보수 언론에서도 그 얘기를 사설에 쓸 정도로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것도 고치지 않으면서 무슨 선거에서 승리를 바라느냐고 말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법과 원칙을 준수한다면 김건희는 특검을 받아야 한다. 우리나라에 대단하고 훌륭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런 여자 하나로 인해 이런 지경이 된다는 것이 통탄할 노릇이다. 그런데 이상하네요. 추가 조작 안 했다고 했는데 왜 특검 거부를 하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죄징계 없으면 당당하게 받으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이나 뉴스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